아, 근데 자연주문이 생각해보니까 별로 없네.
네가 아니면 죽음을.
동물상 넣기에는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그루브 고양이 이거 들고 가야 되나요? 그루브 고양이 안 들고 갈 거면 이 덱 왜 함? 네, 이렇게 해봅시다. 오? 이거 이러면은 진격의 거인 한번 해볼까요? 이거 박부를 정신자극 두 개랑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내 턴 후에 거인을 소환합니다를 해버리면은 그냥 게임 끝나지 않나요? 그러면 육 턴에 딱 나오는데 육 턴에 진격의 거인? 뭐? 동전, 정신자극, 박자와 뿌리 한 다음에 내 턴 후에 팔팔 거인을 셋 소환합니다. 비밀! 비밀을 해버리면 이러면 육 턴에 팔팔이 세 마리가 깔리는데 사실 육 턴에 팔팔 세 마리면은 상대가 막을 수가 없거든요, 이거. 함성과 갈채. 오, 이러면 영능이 공격이 이가 됐어요. 박부 근데 너무 느리지 않나요? 바로 든든하게 싸워줄 수 있는 서리바람 서린이 낫지 않을까요?
서리바람 서린이 낫지 않으면
뭔 사마나 사오요. 사마나에 팔팔팔팔팔팔 정도는 돼야지. 뭔 사오요?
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.
마지샤라도 되는데? 생각해보니. 고졸 왜 이렇게 징그럽게 생겼나요? 아! 검은바위 로큰롤? 뭐?
동수씨 거인 부르는 거 비밀이잖아요. 언제 제보되냐요.
아눔레칸 뽑을지는 못하긴 하는데 이번 턴에 얘를 넣어놓으면 다음 턴에 다음 턴에 그게 되거든요. 아눔레칸 고양이 조크까지 내가지고 아니다. 다음 턴 한 턴 더 봐야겠네. 어? 이번 턴에 거인 나오나? 아! 거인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? 야, 이러면 아즈샤라에
기나긴 계획 끝에
야, 거인이 갑자기 팔팔짜리가 세 개가 깔려버리니까는 이 압박감이 장난이 아니네. 고대 지느러미로 그걸 다 먹냐 해버리면 다음 턴에 뭐가 되냐면은 아눔레칸, 쪼크, 영능, 아니 영능 쪼크를 해버리면은 몇이야? 방어도가 이제 십사이니까는 공격력이 오사이니까는 육십 도발이 두 마리가 생기거든요. <laughs> 상대가 근데 되게 왜 이렇게 그진 거야?
아니, 전사는 좀, 전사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약간 정제가 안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좀 전사 너무 어그로한테 명치가 잘 뚫려. 박부 개사기인 것 같은데요? 이 형은 왜 죽기를 하고 있는 거야? 죽기를 도대체 누가 <laughs> 죽기를 누가 해요? 이 충격적인 나왔는데 이 죽기 뭐야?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고조에 들고 가버릴까 님들아? 이거 어차피 고양이랑 영혼 중에 한 마리는 살지 않을까? 아닌가? <clears throat> 마지막 예고팩 언제 추첨하시나요? 예고팩 그 남은 거는 <clears throat> 방종 전에 하겠습니다. 언제 방종할지는 비밀이에요. 알려주면 사람들이 그때만 올 수도 있으니까는. 자, 이러면 전투의 함성과 죽음의 메아리, 이번 게임 동안 내 영웅 능력이 방어도를 일 더 부여합니다. 잡아주면은 이 더 부여하거든요. 이러면은. 오. 그루브 고양이, 이번 게임 동안 내 영웅 능력이 공격력을 일 더 부여합니다. 트루하트 왜 씀? 벌써 지금 이러면 삼삼이거든요. 영능이. 오! 평온한 퍼리꾼! 선택, 야수를 뽑습니다. 대 야수를 발견합니다. 야수를 뽑아야겠죠? 그루브 고양이를 또 내버리면? 오! 이러면 영능이 벌써 오 데미지거든요? 뭐야? 정타적 뭐야? 아! 박부하고 싶긴 한데, 아씨, 이거는 근데 육성해야 될 듯? 자, 이러면 영능이 공격력이 사 얻기 때문에 영능에 매턴 눌러주면은 이러면 좋거든요? 자, 다음 턴에 아지샤라 영능 또 해버리고. 오? <laughs> 영능만 눌러도 게임을 이긴다?
성체는
상대는 이 딸이 내고 있는데 우리는 매 턴마다 그냥 영능만 눌러도 방어도 삼, 공격력 오, 사가 되기 때문에. 오?
방어도는 전사 주면 안 됐나요? 왜 다 드루이드가 쓰나요?
방어도는 전사 주면 안 됐나요? 왜 드루이드만 쓰는 건가요? 명치 땅, 땀바다. 야, 오 데미지로 정리하는 건 좀 아깝지 않나요? 다섯 번만 명치 때리면 이기는데? 죽음의 일격. 악성 공포불? <laughs> 악성 공포불 뭐예요? 오?
<clears throat> 아, 좀 맛없는데? 종묘상 해야 되나 그냥? 아눔레칸에 포그스나우트 하면은 님들아, 아니면은 정자를 여기서 골라요. 그 다음에 다음 턴에 아눔레칸 정자 영능 포그스나우트를 해버리면은, 그러면은 이 영능만큼 또 얘가 오르기 때문에 대지로봇가이아 너무 좋고.
면 어떨까?
얘 박부를 해야 되냐 근데? 영능한 다음에 윙 윙 하는 게 낫지 않나? 박부 할까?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윙 윙 해버린 다음에 다음 턴에 영능 아눔레칸 포크스나우트가 나와버리면 상대는 일일이 죽기 때문에 광역기가 없거든요. 그냥 종묘상을 고른 다음에 내는 건 어땠나요? 나왔을 수도? 근데 그러면은 저거를 못, 못하니까는 박부를 못하잖아요. 근데 그러면은 야, 이러면 다음 턴에 방어도를 십일 얻고 공격력을 오 얻는 거잖아요. 그러면 육십이야? 맞아? 내 계산이 맞으면? 육십이가 두 마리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심지어? 그러면은 상대가 이걸 어떻게 막냐? 아, 악성 공포물을 복사해보지만 복사해도 그냥 나가겠는데? 자, 그렇지만 우리 정신자극. 자, 순서 한번. 아눔레칸, 영웅능력, 조크, 그 다음에 어? 여기서 잠시만, 졸라를 먼저 냈어야 됐나 님들아? 아! 졸라를 먼저 내서 아눔레칸을 먼저 복사할 걸 그랬나요? 아, 그게 맞나?
이처럼 완벽한 존재.
아, 그러면 육, 이십이었네. 맞네. 아, 그럴 걸 그랬다.
자연을
<laughs> 그렇지만은 육십일호도 충분하기 때문에 일일이 죽기를 후드려 패버리면, 아! 아, 또 만났는데?
그 상대는
여름의 평안 수호자, 이게 진짜 개사기거든요 님들아. 이게 육 이상만 뽑아주기 때문에 지저왕이랑 아눔레칸이랑 포그 뭐 조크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 중에서 두 개를 뽑아준단 말이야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거 들고 가보죠.
영능 강화해주고요, 일 턴부터. 이런 방어도가 이씩 따익 쌓이기 때문에 영능할 때마다 뭐 이러면은 조금 든든하죠. <clears throat> 지금 낸 일 코 카드 좀 보여주세요. 이 카드로 말할 것 같으면 자유로운 영혼, 전투의 함성과 죽음의 메아리. 오. 이번 게임 동안 내 영혼 능력이 방어도를 일 더 부여합니다. 옆에 있는 카드는 그루브 고양이. 이번 게임 동안 내 영웅 능력이 공격력을 일 더 부여합니다.
정치는 건재하다.
제 음악을 통해 자유의 말을 전해요.
퍼리꾼으로 드로우도 해버리고 자유로운 영혼도 내버리고, 그 다음에 이러면은 받고 박으면은 죽음의 메아리도 있기 때문에 죽음의 메아리까지 터뜨려가지고 잡아버리면 방어도도 육 쌓이기 때문에 이러면 하나도 안 아프거든요. 네루비안 무리 소병이 상대 버프가 안 가버리면은 아, 이건 너무 아쉽겠는데요.
누가 더 잘하나요? 진짜 모름.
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.
여기서 피날레로 그냥 해버리자. 야, 이러면은 칠 턴에 게임 끝났거든요, 님들아. 칠 턴에 그냥 그 콤보 돼버리거든요. 아, 지, 조 해버리면은 방어도를 십사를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만큼 이제 체력이 오르기 때문에 일, 십오 도발 되거든요. 암습까지 쓰면 삼십오 도발.
지면 질수록 좋지.
뭐?
자비를 베풀지 않겠다.
<clears throat> 오, 아니면은 다음 턴에 이거 세 개 나가버리면은 <laughs> 그러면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오?
자연을 위하여.
미쳤는데? 끝났는데요, 그냥 다음 턴에? 야, 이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보자. 몇이, 몇 몇이에요, 이게 도대체? 방어돌이 십이, 이십일 쌓으니까는 일, 이십일, 삼, 이십일? 영능도 하잖아, 근데. 그러면은 육, 이십오? 육, 이십오 두 마리 나오는 거야? 맞아? 맞나요? <laughs> 플러리 형이 혀 낼름낼름하면 진짜 빡친 거라던데. <clears throat> 야, 이러면은 순서만 잘 지킵시다. 아누라카 먼저 낸 다음에 지저왕, 지저왕, 영능력 맞죠? 암습.
속도 플러리 머리 뒤로 넘긴 뜨든.
<laughs> 야, 그 다음에 이렇게 잡은 다음에 그냥 이걸 박아버릴까 님들아? <laughs> 지금 육 이십육인데 그러면은 중매도 터뜨리니까 육 삼십이 된단 말이야. 이거 이렇게 친 다음에요, 얘를 여기다 박아가지고 이렇게 내버린다?
가만히
뭐? <laughs> 포그스나우트 펜 육 삼십이, 육 삼십이 도발. 아, 이거를 뚫어낼 수가 있을까요? 죽기 선수. 야, 이게 정규전이야 전장이야? <laughs> 이게 정규전이야 전장이야? 플러리 형이 혀 낼름거리면 음, 진짜 빡친 거라던데. <laughs> 어? 부정한 알! 부정한 알로 뚫을 수 있나요? 삼십이 도발 두 개. 상대 선수 태양샘! 태양샘으로 뭐 황폐를 발견하나요 여기서? 어? 절멸!
자비를 베풀지 않겠다.
숨막히는 어둠! 아, 그렇지만 포그스나우트 펜을 못 잡아버리면요. 아, 이러면 이 선수 그냥 맞아 죽겠는데요. 사실 무작위를 먼저 잡는 게, 먼저 하는 게 맞긴 했죠. 그게 확률이 높긴 하니까는. 아, 그렇지만 상대 선수는 지금 그런 걸 생각할 멘탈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, 저도 저 콤보를 이제 맞아봐서 아는데 삼십이 체력이 갑자기 두 개가 나와버리면 멘탈이 안 나갈래 안 나갈 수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.